계엄 탄핵 국면에서 일부 교회와 목회자들이 좀 극우적인 모습을 보였잖아요.
네.
이런 모습이 앞으로 한국 교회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세요?
일단 먼저 이번 조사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조사 결과 잠깐 말씀드리면 숫자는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예.
극우 비율을 보면 일반 교인들보다 목사님들이 더 많습니다. 네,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어떤 극우적인 그런 인식을 갖고 있으면, 그런데 아주 특이한 건 뭐냐면 이제 그 뭐 극좌도 있고 뭐 중도도 있고, 극좌가 있고 뭐 좌가 있고 그다음에 중도가 있고 뭐 우가 있고 극우가 있다고 하면, 그럼 극우 그룹만, 다른 그룹은 다 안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저희가 어떤 질문을 했냐면 세상 소식을 무엇을 통해서 얻습니까?
예. 네.
물어봤어요.
예.
그러니까 정보 취득 경로를 물어본 거죠.
예.
그랬더니 다른 그룹들은 모든 그룹이 똑같이 언론이 가장 일 위였어요.
어 예.
근데 극우만 유튜브였어요.
아 예.
네, 유튜브가 그만큼 무서운 거죠.
편향된 정보가 그런 성향을 아 만들어낸다고도 볼 수 있겠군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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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극우 목사님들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교인들한테 그렇게 영향을 줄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알게 모르게 그런 그 많은 교인들 중에서 극우가 아닌 교인들은 약간 좀 그런 목사님의 어떤 메시지나 발언에 대해서 약간 거부감이 있을 테니까 교인들을 갈라치기 하시는 거예요. 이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교회 갈등을 유발할 수 있겠군요.
네, 그러니까 이념적인 발언하는 순간에 교회를 갈라치기 하는 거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저는 제일 좀 우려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교인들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예. 설 예.
네,
설교를 들으면서 단순히 이제 불편하게 여기는 그런 것을 넘어서서 자칫하면 교회가 이제 이 이 싸움이 벌어질 수도 있겠군요.
네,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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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 조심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어, 결국 사회적 신뢰도도 더 낮아지는 그런, 어, 그런, 그런 영향도 있겠죠. 네.
음. 평소 이제 예배 시간에 목사님들이 설교하시면서 이제 말씀처럼 이제 이 정치 현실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잖아요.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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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다 보면 이제 그 목회자 개인이 가지고 있는 성향에 따라서 발언하게 되고 그것이 교인들에게는 말씀처럼 이제 갈등의 요인이 될 수도 있을 텐데 목회자의 역할에 대해서 좀 진지한 고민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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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한국교회 전체적으로.
네. 일단 먼저 목회자 역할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연구소에서 이제 두 주에 한 번씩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는 목사님들 대상으로 조사를 해요.
예. 예. 음 네.
Numbers 폴이라고 하는데 뭘 물어봤냐면 교회 안에 이념 갈등이 있는지 물어봤어요. 목사님 시무하는 교회 안에 이념 갈등이 있는지 물어봤더니 겉으로 드러날 정도로 심하다가 십이 퍼센트가 나왔어요.
아 예.
그 다음에 갈등이 있지만 겉으로 드러날 정도는 아니다 사십이 퍼센트. 그다음에 갈등이 별로 없다가 삼십이, 갈등이 전혀 없다가 십사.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목사님들 중에 시무하는 교회 중에서 갈등이 있는, 이념적인 갈등이 있는 교회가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 그러니까 목사님의 역할은 되게 곤란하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든지 잘 해결해야 되는데 특히 겉으로 드러날 정도로 심한 교회가 지금 거의 한 십, 십 퍼센트가 넘는 열, 열 개 교회 중에 한 개 교회 넘으니까 목사님 되게 만약에 목사님이 어느 한쪽에 속하지 않, 않으신다면 어쨌든 교회를 전체적으로 끌고 가셔야 되니까 목사님이 중간 역할을 잘 하셔야 되는데 어느 양쪽 좌가 됐든 우가 됐든 간에 그쪽의 어떤 주장이나 그거를 잘 견제하면서 견제하면서 중심을 그 중심을 놓지 않으셔야겠다.
음 네. 예.
중심을 잘 잡고 하셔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이념 얘기를 이념으로 접근해서는 다 실패하실 거예요. 결국은 이념이 아닌 복음이면 복음 중심으로 가신다든지 복음 중심으로 다시 그들을 설득한다든지 이런 쪽으로 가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죠.
네.
네.
예. 지난 탄핵 정국에서 설교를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네, 네.
어, 그거 예.
네. 그러니까 설교도 설교지만 제 생각에는 지금 왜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냐면 제가 볼 때는 기독교 가치관, 기독교 세계관 이런 것들이 한국 교인들 안에 잘 정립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교회 차원에서 그 교육이 됐든 훈련이 됐든 간에 기독교 가치관이나 기독, 기독교 그 세, 세계관이죠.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좀 교육시킬 필요가 있겠다. 그게 노인이든 젊은 사람이든.
예.
네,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정치적 사안으로 이제 그 사회가 갈등을 빚기 전에 평상시에 성경적 세계관을 잘 교육하는 것이 중요하다.
네, 네.
목사님들도 그 부분을 평소에 교인들에게 잘 가르쳐주는 것도 중요하고 목사님 스스로도 편향되지 않게끔 스스로를 돌아보는 노력들이 필요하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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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도 제가 다니는 교회, 저는 이제 한 교회만 계속 오래, 오랫동안 다녔는데요.
네.
교회에서 기독교 세계관이나 기독교 가치관을 배운 적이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많은 교회들이 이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한국 교회가 좀 그 우리 사회를, 사회를 좀 리드하고 사회 통합의 어떤 기능을 하려고 하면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 싶은 생각이 들죠.
예.
네.
그 교회 신뢰도 이, 이야기를 하면 이제 비기독교인들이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 요인 중에는 교회가 갈등하는 모습들, 교회 안에서 벌어진 어떤 온갖 어떤 다툼의 모습들이 부정적인 어떤 인식을 낳는 것으로도 분석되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교회 안에서 구성원들이 잘 소통하고 있는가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할 텐데 어, 교회 안의 의사소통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평가되나요?
네. 네. 네, 네.
데이터상으로는?
전체적으로는 좀 미흡하죠. 그러니까 물론 굉장히 소통이 잘 되는 교회도 있지만 소통이 안 되는 교회가 더, 더 좀 많은 것 같고요. 어, 그다음에 특히 젊은 사람들, 그러니까 똑같은 교회인데도 우리 교회는 소통이 잘 되라는 사람이 있고, 그다음에 우리 교회는 소통이 안 되는 사람인데 주로 이제 소통이 안 된다는 사람들이 이십 대, 삼십 대, 지금 사십 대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사십 대까지도.
아, 예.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교회가 사십 대 장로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십 대는 장로가 아니더라도 같이 선교회나 같이 활동하면서 교회 소식을 좀 교회, 교회 리더들의 어떤 생각이나 의견을 계속 들을 수 있잖아요. 근데 사십 대만 해도 그들과 단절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 리더십하고 단절이 돼 있다 보니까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까지는 교회 소통이 잘 안 되는 그런 현상들이 좀 보이고 있고요. 네.
음, 현재 교회 의사결정은 그러면 뭐 장로님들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봐야 되나요?
아무래도 그렇죠. 남자 육십 대 이상.
아, 예.
이들이 한국교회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십, 삼십 대하고는 워낙 세, 그 세, 세대 차이가 나니까 이들하고 소통이 안 되면 교회는 그들은 그냥 섬처럼 갇히게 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네.
교회 안에는 근데 실질적으로 여성이 더 많잖아요.
그렇죠. 네.
권사님들이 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지금 성인들 기준으로는 거의 육 대 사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런 현실에서 의사결정은 육십 대 남성들이 주로 결정하고 있다.
네. 네. 남자, 남자 육십 대 이상이 주도적인 거죠, 지금.
예. 예. 그로 인해서 나타나는 문제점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어 이게 일방적인 거죠. 일방적이고 수직적인 문화인데, 근데 요즘 그 한 사십 대, 오십 대 직장, 우리가 직장 생활 하잖아요.
예. 예.
그럼 직장 생활도 보통 뭐 수평적인 조직들이 많, 많아졌죠.
예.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수평적인 문화권에 살다가 주일날 교회 오면 수직적인 문화니까 힘들어하는 거죠, 말하자면. 네.
음, 그런 가운데 한국교회 전반적으로 성장이 멈췄다라고 하는데 그 와중에도 성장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찾아보면.
네, 있습니다. 네, 네.
그런 교회들은 의사결정 구조가 좀 독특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지금 성장하는 교회들이 지금 코로나 이후에 성장하는 데이터로 나오는 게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 개 교회 중에 열다섯 개 교회는 그래도 부흥하는 교회들이 있는 거예요.
예.
네, 그런 교회들 지금 특징을 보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단 요 얘기 먼저 하기 전에 이런 의사결정 라인 자체가 수직적이니까 밑에서 의견 수렴이 잘 안 되잖아요.
예. 네.
이런 문제가 가장 큰 건데, 근데 이 성장하는 교회들, 부흥하는 교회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청년들의 참여 비율이 높아요. 의사결정 라인에.
음, 어떤 식으로 참여하죠?
네. 그러니까 뭐 저기 교회 그 최, 최고, 최고 의사결정 기구에 뭐 그 매번마다는 아니지만 뭐 한 달에 한 번이든 아니면 특별한 경우에 이십, 삼십 대 이공삼공 세대들이 안에 들어가서 같이 의견을 나눈다든지, 어느 교회는 또 청년위원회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요.
예. 네.
청년부 임원들하고 당회원들하고 한 달에 한 번씩 회의체를 만드는 그런, 그런 교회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청년들의 의견을 듣는 거죠. 그런
전통적인 교회의 의사결정 구조를 벗어나서 이게 새로운 기구들을 만드는 거군요.
네, 그렇죠. 네. 그다음에 또 하나, 네.
의-, 의견을 듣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그러니까 각 무슨 뭐 교육부다, 무슨 뭐 남성교회다, 여전도회다, 뭐 많은, 많은 부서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장하는 교회 특징 중에 뭐냐면 각 부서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 게 있고요. 또 하나 뭐냐면 의사결정을 하잖아요.
네.
의사결정을 집행을 할 거 아니에요. 집행을, 집행을 하면은 피드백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주기적인 피드백을 해요. 이 교회들은. 그냥 해놓고 마는 게 아니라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피드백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런 것들이 특징이 나타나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건 뭐 어느 정도 이제 중대형 교회들 문제일 텐데, 이 부흥하는 교회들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최고 의사결정 기구에서 의사결정을 하잖아요.
네.
의사결정을 하면 그 의사결정이 사회적인 영향도를 고려해요.
그러니까 이, 네, 그러니까 이 의사결정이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을 끼칠지, 만약에 우리 교회 밖의 영향이라면, 교회 밖에, 교회 안, 안은 뭐 그럴 필요가 없겠지만 어떤 지역사회 봉사라든지 교회 밖에 여러 가지 사역을 할 때 이게 사회적 영향이 어떤지를 판단하고 선택하는 거죠.
사회적 영향도 예. 네.
네, 그런 특징.
아 교회가 일방적으로 우리가 결정해서 우리가 그냥 사회에 뭐 이 베푼다 내지는 뭐 이렇게 기여한다 이것이 아니라 어 교회 밖에 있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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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요자들의 생각을, 수요자 의견을 듣는다든지 수요자를 고려하는 거죠.
정말 필요한 걸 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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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런 의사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는 교회들은 뭐 구성원들도 구성원이지만 목회자가 좀 인식이 예 열려 있을 것 같아요.
열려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 그게 보면은 그 좀 열려 있고 깨어 있는 목사님들 같은 경우는 대체로 보면 변화 의지가 되게 높으세요. 그다음 혁신 의지가 높고 이, 이런 분들이시거든요. 이런 분들이 근데 이게 연령별 연령 목사님 연령하고 상관도가 높아요.
연령이랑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육십 대만 넘으면 잘 안 움직이세요.
어 예. 예. 아 예.
네, 한 사십 대, 오십 대 목사님만 해도 많이 액티, 액티, 그러니까 좀 활동적이고 개방적이고 개혁적이고 이런데 육십 대만 하더라도 벌써 이제 나이가 드시니까 과거 전통에 매여, 매여 있다든지 그래서 변화 의지가 많이 없으시죠. 네, 네,
예. 음 이런 의사소 소통 구조나 또 이제 부흥하는 교회들의 사례들을 통해서 볼 때 좀 음 이런 부분을 고민하는 교회와 목회자들에게 제언해 주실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뭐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꼭 제언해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교회 안에 세대별 의견을 반드시 청취하시라. 세대별로, 각 세대별로 이십 대면 이십 대, 삼십 대면 사십 대.
네.
특히 지금 요즘 저희가 지금 그, 어, 성장하는 교회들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삼, 사십 대가 잘 되는 교회들이 잘 되는 거예요.
삼사십 대.
네. 삼, 사십 대가 잘 되면 그들의 자녀의 교회학교도 주일학교도 잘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교회 성장에 있어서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 중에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 삼, 사십 대예요. 그러니까 삼, 사십 대를 잘 잡고 가면 교회가 안 될 리가 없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삼, 사십 대의 어떤 의견을 잘 수렴한다든지 각 세대별로 의견을 수렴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뭐냐면 성장하는 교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 교회 그 최고 의사결정 기구하고 목사님과의 관계가 좋으세요.
네.
그러니까 서로 간의 만족도가 높으세요. 서로 간에.
음 네.
그러니까 서로 관계를 되게 좋게 해야 된다는 그런 거니까 서로 좀 양보하고 배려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의사결정 과정이 좀 더 민주적이었으면 좋겠어요. 민주적이고 공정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방적인 그냥 누구 한 사람의 의견에 그런 게 아니라 민주적이고 공정해야지 밑에 세대들도 다 인정할 수 있으니까. 네, 하여튼 그런, 그런 게 됐으면 좋겠고, 이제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교회 각 세대별, 교회 각 파트별로 의견 수렴하는 시스템을 갖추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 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예.